시월에 십오 번 두 물체에 힘을 가했을 때 두 물체가 같은 운동 상태를 이루는 물체의 운동, 우리가 이걸 계를 이루는 물체의 운동이라고 하고요. A하고 B 사이에 작용하는 힘을 지금 물어보고 있어요. 지금 문제상에서는 B가 A에게 작용하는 힘이다라고 표현했는데, B가 A에게 작용하는 힘이나 A가 B에게 작용하는 힘은 작용과 반작용 관계에 놓여 있기 때문에 힘의 크기는 같죠. 그래서 A, B 사이에 작용하는 힘이다라는 표현을 쓸게요. 첫 번째, A는 십 뉴턴, B는 영. 일 대 두 물체 사이에서 작용하는 힘. 그러면 아래다 선생님이 그림을 그렸는데 A의 질량과 B의 질량이 일 대 이라 A를 M, B를 이엠으로 놓고 문제를 해결할게요. A에게 십 뉴턴의 힘을 주었다. 그러면 A, B 사이에 작용한 힘을 계산하기 위해서는 우리 가속도를 알아야 되겠죠. 그러면 가속도를 알기 위해서는 두 물체의 알짜의 힘으로부터 가속도를 찾아낼 수 있으니까 두 물체의 알짜힘 질량 삼 엠이 되는 거죠. 가속도 A는 십이다. 그러면 A의 가속도는 삼 엠분의 십이 되는 거고, 그리고 A, B 사이에 작용한 힘은 우리가 B를 가지고 한번 표현해 볼게요. 그러면 B에 작용하는 알짜힘을 가지고 A가 B를 밀어준 힘, 그러면 B의 알짜힘은 B의 질량에다가 가속도, 그 힘이 A가 B를 밀어주는 힘, 즉 A, B 사이에 작용하는 힘이 되겠죠. 그러면 가속도를 넣어주면 에프 원은 삼분의 이십이 되겠네요. 삼분의 이십. 그쵸? 그 다음 두 번째, 이번에는 A에다가는 십오 뉴턴을 이쪽으로 십오 뉴턴, 그리고 B에게는 이쪽 방향으로 오 뉴턴. 동일하게 두 물체에 작용하는 알짜힘으로부터 가속도를 구하고 그 가속도로부터 A나 혹은 B의 알짜힘을 이용해서 두 물체 사이에서 작용하는 힘을 계산할 거예요. 질량 삼 엠 가속도 A prime이라고 할게요. 그러면 오른쪽으로 십오, 왼쪽으로 오. 그러면 이 물체의 가속도는 삼 엠분의 십이 되는 거죠. 어, 동일한 값이 나왔네요. 그럼 이번에도 B를 가지고 갈게요. B. 그러면 B에 작용하는 알짜힘 이엠 A prime은 B는 에프투라는 두 물체 사이에서 작용하는 힘과 그리고 B를 밀어준 에프비, 에프비라는 힘을 빼줘야지만 B의 알짜힘이 나오는 거죠. B를 볼게요. 다시 B에 작용하는 힘, A가 B를 밀어주는 힘 에프투. 그러면 에프투 B한테 있는 거죠. 그리고 에프비라는 외력 역시 B한테 있는 거죠. 그러면 힘의 점이 같은 두 힘을 뭐 할 수 있어요? 합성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전체적으로 얘네들은 오른쪽으로 가속 운동하기 때문에, 왜? 십오가 오보다 크니까. 그래서 에프투에서 에프비를 빼준 거예요. 에프비를. 그러면 에프투 마이너스 오는 비알짜임. 그럼 비알짜임은 질량 이엠에다가 가속도 삼엠분의 십을 대입하면 삼분의 이십이 되는 거죠. 그러면 삼분의 이십에다가 오를 더해준 값이 되니까 삼분의 삼십오. 그럼 에프원 삼분의 이십, 에프투 삼분의 삼십오. 그럼 이십분의 삼십오. 그럼 오로 약분되죠. 그래서 사분의 칠. 그래서 정답은 사 번.